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흙을 사용해서 바위 위에다가 예쁜 바위가 있어서 여기다가 애기 이 거미줄 바위솔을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돌도 아담하니 알맞고 여기는 바위솔 정원을 꾸미고 있는 곳인데요. 이곳에다가 한 켠에다가 이렇게 부분 부분 이렇게 만들어서 정원을 만들고 있는데요. 이제 한 곳에다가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한 곳인데 여기다 거미줄 바위솔을 심어서 풍성하게 만들려고 합니다. 흙을 이렇게 발라놨는데요. 여기에다 이거는 애기 거미줄 바위솔, 이거는 퍼핀 바위솔, 이거는 눈 주름꽃입니다. 여기다 포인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끼는 저희 정원에 바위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가졌습니다. 꼬챙이로 해가지고 잘 심어 보겠습니다. 제가 작년에 거미줄 바위솔을 항아리에다 심어서 여기 노지에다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잖아요. 좀 춥잖아요. 그래도 다른 데보다. 그래서 실험을 해봤는데 왕거미 바위솔은 실패를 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애기 거미 바위솔인데요. 이거는 추운 데서도 적응을 하는 것 같아서 한번 심어보고 있는데요. 글쎄요, 잘 살 것 같아서 이걸 심어보고 있습니다.
왕거미 바위솔은 좀 추위에 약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또 이제 왕거미하고 좀 틀리게 이렇게 어린 자구들도 많이 내주고 적응을 할 것 같아요, 여기에. 그래서 심어보고 있습니다. 어린 자구들을 굉장히 많이 내주고 애기거미 바위솔이 이제 잘 풍성하니 새꿀을 많이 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귀엽고 예쁘네요. 바위솔이 아기자기하니 이렇게 너무 긴 거는 이 가위로 이렇게 좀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애기 거미줄 바위솔은 다 심었고요. 이제 사이사이에 이끼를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이게 흙 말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잘 자라라고 이끼를 붙여주겠습니다.
이렇게 풍성하니 어우러지면 애기거미 바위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. 애기 거미줄 바위솔이 잘 자라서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귀엽고 예쁘네요. 굉장히 예쁘게 잘 심어졌습니다. 이게 심어놓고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끼까지 이렇게 해서 해주니까 굉장히 예쁜 석부작 화분이 됐습니다. 애기 거미줄 바위솔 다 심었고요. 여기에다 이끼까지 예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는 퍼핀 바위솔 굉장히 꽃이 꽃 모양처럼 이렇게 풍성한 예쁜데요. 여기 약간 쏙 들어간 쪽이 있거든요. 그냥 이대로 심겠습니다. 잘 자라라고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어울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린아이는 또 이쪽에다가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. 여기도 이끼를 조금 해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쓱 부어도 되고 굉장히 잘 자라라고 한층 더 석부작도 어울리고 예쁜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주니까 완전히 꽃송이가 됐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면 멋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눈잎 주름꽃인데요. 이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심어놓고 물을 좀 촉촉하게 주면 굉장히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데 예뻐요. 이것도 잘 기르면 같이 석부작 옆으로 심어놓으니까 이렇게 예쁘네요. 물을 내서 같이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이 뒤를 이쪽으로 또 이렇게 좀 해주고 <laughs> 남아있는 옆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